왔다! 이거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와, 야, 사이즈 진짜 좋은데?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자, 오늘은 부안, 부안인가? 그쪽으로 이렇게 낚시로 왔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도착했는데 바람 터졌어. <laughs> 아 몰라, 세영이 형 도착만 하면 바람 불고 저 형 이상해. 뭐 먹구름 보고 다니고 그래요.
바람은 나의 편이다. <laughs> 내가 댕기는 곳마다 바람과 비를 끌고 댕기지. 여지 없어.
축하한다고 전해달래요.
아니요, 매번 벌어지는 일인 게 축할 건 없어. 오늘의 미끼 지렁이입니다. 사이즈가 토실토실해갖고 아주 비만 지렁이에요. 얼마나 것이 덤빌지 모르는 게 일단 한 마리씩. 지렁이는 이렇게 환대끼기로 했습니다. 환대끼기 통으로 해갖고 끝에만 바늘 쪼까 이렇게 나오게요.
어, 엄마. 어우, 삼백 미터.
자세가 공기 딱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뒤로 한번 빼지. 이게 원투의 정석인 것이요. 야, 입질다, 입질어.
어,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우와, 입 살벌하다. 야, 낚싯대, 낚싯대 넘어가, 넘어가.
어, 진짜 이게.
우와, 이거. 와, 드디어, 드디어 첫 입질로 왔습니다.
어.
우와, 이거, 이거, 고기 엄청나다, 이거. 왔다! 이거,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와, 야, 사이즈 진짜 좋은데? 우와, <laughs> 뭐냐?
어, 진짜 있다.
이거, 뭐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gasps> 야, 붕어.
예. 붕어 사이즈가!
우와. 야.
우와, 붕어, 붕어 사이즈 봐.
사이즈 끝내.
우와. 와.
우와.
붕어, 붕어, 붕어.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야.
꼬랑지까지 바늘이 걸려버렸다. 이중 걸려버렸네. 이중 걸렸어. 에 붕어 사이즈. 오. 손맛 지대로 봐버렸네. 오랜만에. 오.
자, 자, 붕어 사이즈 기맥힙니다. 오또.
음, 삼십 되겠다.
우와.
<laughs> 자, 그럼 방생하는 것까지 내가 찍을게요. 네, 꼭.
자, 방생입니다. 여지 없어요. 잘가. 멀리 던졌다. 여기 가창이 돌팍 있어갖고 가창이 낙하했다가는 푹 잡았어.
예, 멀리 던지세요.
멀리 잘가.
와, 와,
왔다.
대박, 대박. 와, 끝나버리네.
막 사이즈 해버려
우와.
야, 깜짝 놀랐다는 게 낚싯대 막, 어, 낚싯대 꽁냉이가 막 들어 제껴갖고 풀썩풀썩 해갖고 낚싯대 넘어가는 줄 알았어.
아, 초리대가 팍팍 하는구만. 오, 진짜.
아까 그 자리 정확히 꽂아버려야 돼.
어.
거기가 붕어 아직도요.
또 있어갖고. 아우, 정확해. 아, 딱 저기였다, 딱.
일 센티미터 오차도 없어.
<laughs> 일 센티미터 오차도 없어.
수심 이 점 오 미터.
붕어. 원투, 원, 그 장어를 잡으려고 던졌는데, 붕어가 삼자 나왔다. 어, 진짜로.
야, 고추 오일 된 거
오일 된 거? 오이 고추가 아니라 오일 된 거?
상관이 없어. 딱 청양고추를 딱 잘라보자뇨? 네. 그럼 안에가 새카면 못 먹는 거는.
아니, 걔가, 아니, 오이 고추를 사오라니까 오일된 고추를.
아, 오이고추 사오라는 거 있어?
오이 고추.
아, 나
오일된 고추를 갖고 왔구만. 야, 진짜 생각하기 남다르구나.
어제 그 먹고 남은 거 홍어 삭힌 거 싸왔습니다. 오늘 또 먹으려고. 홍어 삭힌 거에 묵은지를 올리고 한 덩어리 딱 넣어갖고 이렇게 그 바로 즉석 삼합을 맹글어 버렸습니다. 삼겹살에 가운데 묵은지에다가 이 겉에는 뭐예요? 홍어예요, 홍어. 이 영광의 순간을 함께 같이 나눈 것입니다. 음.
배가 안 돼요, 형님. 그죠?
바늘이
예.
바늘이 하나 달렸어. 지렁이도 없고 환장은 이게.
해기는 아니고, 해기는 해경 소속이 아니에요.
바늘이 없어요. 바늘이.
해경,
그러잖아. 뭐 한 것도 없네. 손 새카머냐 깜박인 것 마냥.
안 씻어서 그래.
아니 환장은. 매듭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퀴 돌려서 매듭을 매겼습니다. 지렁이 보시면은 여기가 환대가 있어요. 환대. 환대 바로 위로 해갖고 이렇게 딱 여기서 걸어요. 걸고 또 한 마리 환대 바로 위로 해서 딱 꼽아갖고 환대 지나서 바로 낍니다.
환대를 끼는 이유가 뭐야?
그냥 거기가 멋있어.
아,
이유 없어.
아 특별한 뭐 거기가 강도가 세고 뭐 이런 거 없구만.
그럼. <clears throat> 그렇지. 자세 나오지 않니. 환대 딱 낀 게 각도가 나와. 일단 물고기가 먹기 좋게. 자, 이렇게 캐스팅 한번 가봤습니다. 원투는 뭐다? 자세입니다. 자세. 지렁이 두 마리씩 딱 기가 막히게 껴졌은 게, 와, 진짜 살짝 던진 건데 한 이백 미터 나가버렸어. 세게 던지면 오백 미터 나가버렸어. 라인 이렇게 던졌으면 항시 얘기하지만은 텐션이 생명입니다. 원투 낚시 생명은 텐션. 왔다! 에, 야, 야, 땡겨봐.
오, 나와 나와. 맞다. 안 떠,
<laughs> 이거 날라와, 날라와, 진짜. 이거요, 진짜. 오, 사이즈 봐.
어, 어디 왔다, 왔다.
와, 붕어, 붕어.
날아오는데요?
놀러 댕겨버리네.
와, 사이즈, 어, 괜찮다, 괜찮다.
자, 붕어. 붕어, 붕어.
와, 사이즈 좋다, 얘도.
너 사이즈 좋아.
기가 막히네.
두 마리째. 입질이 겁나게 시원하구만. 어, 사나이답게 와버리네, 입질이.
쏜 놈이요.
그렇게. 지렁이 딱 바꾸자마자 바로 와버리네. 아, 저번 날에 그 잡은 거는 겁내 다 찌만찌만 했잖아요.
큰 게.
방생. 잘 가라.
음, 다신 잡히지 마라, 초짜한테.
어, 그래. 자, 가다 멀미나건데 뺑글뺑글 돌아가고 <laughs> 이렇게.
<laughs> 야, 진짜 대박이네. 사이즈가 좋네, 얘네.
그 시간에 정확히 꽂아버려야지.
일 센티미터 못 산다, 한.
그렇지.
잘 봐. 저 그물 있지?
예.
저 일단 이렇게 했는데 최대한 옆에 붙이려고.
한번 내가 보여줄게.
야, 저 뽕돌 저 오리 맞춰봐.
어?
오리.
저, 저거, 아니, 저거 맞히지, 솔직히.
<laughs> 아, 그치.
저거 불쌍해갖고 안 맞추는 거야. 차도 이따가 집에 가면, 집에 갈 판인데.
그럼 야생동물도 보호를 해야지.
멀쩡한, 멀쩡한 애 맞춰갖고 어디, 뭐야, 지렁이다. 지렁이 없다.
그거 아까 떼먹었어. 느낌 좋아.
이번 거?
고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빠 보겠어요. 그늘에, 그물에 얼마나 붙이는가.
보여줄게.
앞, 앞으로의 전망이 어떤지
이게,
어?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영 점 일 밀리미터의 멈춰?
그럼 내가 보여, 보여줄게.
보겠어요.
뒤에 그물, 저짝이 바로 앞에 딱 떨어지는 데 보여줄게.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돼?
어?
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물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하면 오면 걸리잖아.
어. 그물 쪽으로 안 던지면 되잖아. <laughs> 굳이 왜, 그 굳이 왜 그물 쪽으로?
아니, 나의 얘기는 그물 근처에 고기가 많다는 거지.
아니, 고기는 장애물에 많다고.
아, 음, 음.
잘, 잘 봐. 저 옆으로 딱 떨어질게. 근데 바람 때문에 조금 그 시기
봅시다.
바람 계산해야지.
하긴 한데,
바람은 극복하는 거라서.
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어. 보여줄게, 보여줄게.
예.
어, 보라고.
자,
자, 간다.
간다잉.
사, 삼, 이, 일.
응.
내가 말한 거 뭐 뜻인지는 알죠?
오케이, 됐다.
땡, 틀렸어.
저기,
이건 아니지. 오빠 거기다 던져서 이렇게 끌어갖고 이렇게 돌려오는 건 아니지.
야, 야, 뭐냐.
반칙이지.
야, 그물 걸렸잖아.
망했다. 씨, 그물 걸었다.
<laughs>
야, 야, 씨. 그냥 던질 걸 지랄한다고 그물 걸었다.
<laughs> 내가 한 얘기가 이거예요.
아이고, 이놈.
<laughs>
아, 아, 깨털렸다. 아.